오늘은 말씀으로 사는 삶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월 십칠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신 내용은 매우 중요하고 아름다우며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가지고 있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당신은 그분 안에 거해야 하고 그분의 말씀이 당신 안에 거하게 해야 합니다. 이는 삶의 문제와 역경에 맞서는 당신을 강건하게 합니다. 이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분의 말씀에 거하고 말씀을 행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모른다면 그 말씀이 어떻게 당신 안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말씀을 듣고 배우고 공부하고 당신 안에 간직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당신 안에 거할 때 나타나는 아름다운 결과는 이렇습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기서 구하다로 번역된 단어는 아이티오로 부르다 혹은 요구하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불러내거나 불러 일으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루다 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기노마이에서 유래되었으며 존재하게 되다 라는 뜻입니다. 주 예수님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생각하는 것, 필요한 것을 무엇이든지 불러낼 것이고 그것이 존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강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하다면 무언가를 구걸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만물의 창조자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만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어졌고 그 말씀이 당신 안에 있다면 구걸하는 대신 말씀을 풀어 놓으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불러내십시오. 그러면 나타날 것입니다. 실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 안에 말씀을 쌓으십시오. 그러면 말씀이 당신으로 하여금 삶에서 승리하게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내 삶의 변화를 원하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의 전진을 원하지만 실제적인 변화는 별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전과 동일하게 생각하고 이전과 동일하게 말하며 이전과 동일하게 선택하고 이전과 동일하게 책임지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의 삶의 수준과 다르게 보고 다르게 생각하며 다르게 말하며 다르게 선택하며 살아가지 않는 이상 우리의 삶엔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전과 다르게 보고 이전과 다르게 생각하며 이전과 다르게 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변화들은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영이요 생명이요 능력으로 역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셨던 하나님 수준의 그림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하나님 수준의 생각들을 동일하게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수준의 말들을 우리가 동일하게 말해내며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하나님 수준의 행동들을 우리가 동일하게 행할 때 우리의 삶의 변화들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겉의 모양을 흉내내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겉으로만 하나님의 표현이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며 모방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러한 삶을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전보다 나은 삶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고민하며 애쓰며 노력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내 안으로부터 말씀의 능력이 풀어지며 하나님의 지혜가 풀어지며 하나님의 열정이 풀어져서 내가 내 삶을 변화시키며 형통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다른 그림을 보십시오. 말씀을 통해 다른 말을 고백하십시오. 말씀을 통해 다르게 반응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다른 결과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은 내 마음과 입술에 있습니다. 나는 지금도 나의 갈망을 불러냅니다. 내 입술에 있는 말씀은 실제를 창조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선을 이루며 나는 승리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삽니다. 내가 말씀의 빛 가운데 걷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은 내 마음과 입술에 있습니다. 나는 지금도 나의 갈망을 불러냅니다. 내 입술에 있는 말씀은 실제를 창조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선을 이루며 나는 승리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삽니다. 내가 말씀의 빛 가운데 걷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